주 날 불러 이르소서, 말씀대로 전하리라. 나 주님의 뜻을 따라 길 잃은 양 찾으리라. 주 날 인도하옵소서, 나도 남을 인도하리. 주 말씀에 주린 양께 다 먹이게 하옵소서. 저 든든한 반석 위에 날 세우사 힘 주소서. 내 손을 펴 물에 빠진 저 무리를 건지리라. 내 주 얼굴 뵙기까지 주님 나를 도우소서. 이 천한 몸 받으셔서 주 뜻대로 쓰옵소서.
오늘의 하늘 양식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홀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깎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미술 전시회에 다녀왔습니다. 동양의 한지와 서양화가 어우러져 아름다운 감동을 전하는 작품들이 있었습니다. 이리저리 돌아보다가 포도나무 가지와 한지를 이용해서 만든 작품 앞에 멈춰 섰습니다. 한참이나 넋이 나가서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찢어진 한지의 날카로움이 끊길 듯 끊어지지 않는 끈끈하게 이어지는 생명력으로 마른 포도나무 가지들을 끌어안아 하나로 품어내고 있었습니다. 경이로운 무언가를 맞닥뜨렸을 때 오는 전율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밀고 올라왔습니다. 그 순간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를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이렇게도 붙어 있을 수 있겠구나. 뭔가 머리를 퉁 하고 치는 것 같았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 두 사람은 허허벌판 광야에 하나님께서 명하신 성막을 세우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아름다운 조각품을 만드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재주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건축하는 데 쓰일 수 있게 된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사실을 분명하게 들려줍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부어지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역사를 이 땅에 이루어 가시는 방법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에게 맞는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마른 포도나무 가지처럼 보잘것없어도 하나님의 영이 끌어안아 주시면 어마어마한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믿음의 일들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광야 벌판에 거룩한 처소를 세웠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기술을 넘치도록 주셔서 온갖 조각하는 일과 도안하는 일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는 모시실로 수를 놓아 짜는 일 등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걸음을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내 지식과 경험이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영을 사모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행위가 주님의 일로서 생명의 기쁨을, 아버지의 영광을 덧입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영이 내 안에 충만히 부어지기를 간구합니다. 내게 있는 것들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수고함이 하나님의 영광이요 열방의 생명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